치유와 회복을 위한 오늘, 상처 입은 영혼을 위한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무한한 긍휼 가운데 새로운 날을 맞이합니다. 당신이 겪었던 고통의 지난 날들이 얼마나 길고 어두웠는지, 당신의 마음속에 새겨진 상처의 흔적이 얼마나 깊은지 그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당신의 영혼을 위한 특별한 시간입니다. 세상의 소음, 과거의 비난, 미래의 불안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 오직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 당신의 폐를 넘어 아픈 기억이 저장된 당신의 마음 깊은 곳까지 흘러 들어갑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영원한 사랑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명상을 통해 당신의 상처를 아름다운 흔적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첫 번째, 당신을 안식과 위로에 초대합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짐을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짐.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무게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위해 그 모든 짐을 이미 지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힘겹게 버틸 필요가 없음을 아시고 쉼을 약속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당신의 지친 영혼을 위해 그분의 멍에는 쉽고 가볍습니다. 당신의 짐을 그분의 짐과 교환하십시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당신이 얼마나 외롭게 싸워왔는지, 당신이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려왔는지 주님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시편 오십육 편 팔 절 말씀.